안녕하세요. 임상심리사 2급 실기 실전편을 강의하는 임상심리사 Lee쌤입니다. 오늘 13일차 제13강 문제 121번부터 130번까지 임상심리사 2급 실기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문제 121번. 이 문제는 어떤 경우에 물음표 척도가 상승하는지를 묻는 문제로, 첫째, 수검자가 방어적인 태도로 자신을 드러내는 것에 대해 거부감을 느끼는 경우입니다. 둘째, 수검자가 강박성으로 인해 문항 내용에 대한 정확한 응답에 과도하게 집착하는 경우입니다. 셋째, 수검자가 극도의 불안이나 우울 증상을 보이는 경우입니다. 넷째, 수검자가 정신적 부주의나 혼란으로 인해 문항을 빠뜨리는 경우입니다. 다섯째, 수검자가 검사자에게 비협조적이고 반항적인 태도를 보이는 경우입니다. 이를 작성하고 두 문자는 물음표는 반강, 제, 불문반으로 암기합니다. 물음표는 반강 불문반을 기억하세요. 문제 122번. 이 문제는 M, M, P, I를 실시한 결과 L 척도와 K 척도의 T 점수가 70점 이상으로 방어적 성향이 강하여 타당도가 낮아 해석하기 어려울 정도이나 반드시 심리검사가 필요한 경우 임상심리사가 취할 방법을 묻는 문제로, 답안에는 우선 내담자와 신뢰관계를 형성하고 심리적 방어에 대해 공감하며 검사의 기능과 활용에 대해 이해할 수 있도록 충분히 설명합니다. 그리고 다른 유용한 정보들, 과거력, 정신상태 검사 등 및 투사적 검사를 실시하여 수검자에 대한 타당한 정보를 수집한다라고 작성합니다. 문제 123번. 이 문제는 M, M, P, I의 타당도 척도 중 F 척도가 106점으로 유의미하게 나타나고 임상 척도 중 5번 척도를 제외한 대부분의 척도가 높은 프로파일을 보이는 사람의 유형을 묻는 문제로, 답안에는 정신적 혼란으로 무선적 혹은 아무렇게나 응답했을 수 있으며 2차적 이득을 얻기 위해 정신병리를 고의적으로 과장했거나 부정적인 방향으로 왜곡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수검자가 매우 심각한 정신병리를 지니고 있을 수 있다라고 작성합니다. 문제 124번. 이 문제는 M, M, P, I2에서 원판에 없던 재구성 임상척도를 개발하여 포함하게 된 이유를 묻는 문제로, 이는 원판 M, M, P, I에서 타당성이 의심스러운 문항들로 인해 척도 상승의 의미를 명확히 하기 어려웠으며 임상척도 간의 높은 상관으로 인해 척도들의 차별적 해석에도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존 임상척도의 기술적 특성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해석상의 모호함을 감소시키고 변별력을 증가시키기 위해 재구성 임상척도를 개발하게 되었다라고 작성합니다.
문제 125번. 이 문제는 M, M, P, I 재구성 임상척도 중 다른 사람들을 믿을 만하지 못하고 남을 배려하지 않고 자신만 생각하며 착취적이라고 생각하는 경우 상승하는 척도가 무엇인지 묻는 단답형 문제로 답은 RC3 냉소적 태도를 작성합니다. 부가적 설명으로는 이 척도는 15문항으로 구성되며 타인에 대한 불신을 나타내는 척도로 이 점수가 높은 경우 문제의 내용과 같은 성향으로 보이고 낮은 점수를 보이는 경우 순진하고 남들에게 잘 속으며 지나치게 타인을 신뢰하는 사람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문제 126번. 이 문제는 M, M, P, I 6번 척도의 표준 점수가 72점 이상으로 유의미한 결과가 나왔을 때 임상적 해석을 묻는 문제로 답지에는 첫째, 타인의 동기에 대해 기본적인 불신이 있을 수 있습니다. 둘째, 피해망상, 과대망상, 관계사고 등과 같은 정신병적 증상을 보일 수 있습니다. 셋째, 차별 대우를 받고 있다는 느낌을 가지며 악의를 마음에 품을 수 있습니다. 넷째, 비난에 대해 예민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자신의 문제를 인정하기보다는 타인의 탓으로 돌리는 경향이 있다라고 작성합니다. 6번 척도는 편집증을 나타내는 척도로 두 문자는 편집은 동정받는 이유는 차비탓이라고 암기합니다. 편집은 동정차비탓을 기억하세요. 문제 127번. 이 문제는 M, M, P, I의 타당도 척도 중 F 척도가 70점 이상으로 유의미한 결과를 보일 때 유추할 수 있는 환자 상태를 묻는 문제로 답지에는 L과 K 척도가 낮고 F 척도가 높은 경우 형태 분석으로 삭각형으로 판단하고 삭각형의 경우 신체적 정서적 곤란을 인정하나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자신과 능력이 결여되어 있을 수 있고 문제 해결을 위한 도움을 얻고자 의도적으로 증상을 과장하거나 정신적 장애가 있는 것처럼 위장하는 것일 수 있다라고 작성합니다. 문제 128번. 이 문제는 M, M, P, I에서 4-9나 9-4 척도, 즉 사이코패스 척도와 경조증 척도의 상승 척도 쌍코드 타입에 대한 해석을 묻는 문제로 답지에는 첫째, 자신의 실패나 단점을 합리화하고 문제의 원인을 외부로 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둘째, 사회적 기준이나 가치를 무시할 수 있습니다. 셋째, 자기중심적이고 충동적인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넷째, 피상적 인간관계로 인해 깊은 정서적 유대관계 형성이 곤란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섯째, 자기 행동에 대해 무책임하여 신뢰감을 주지 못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양심이 충분히 발달하지 않았으며 도덕성이 낮고 그릇된 윤리관을 가질 수 있다라고 작성합니다. 두 문자는 4-9 깽판은 실기 중 피신양으로 외웁니다. 4-9 척도 해석은 실기 중 피신양으로 기억하세요.
문제 129번. 이 문제는 제시된 M, M, P, I 상승척도쌍 중 가장 응급한 사례로 다뤄야 하는 상승척도쌍을 찾고 그 이유를 묻는 문제로 빈출되는 문제입니다. 답지에는 7-8-9 코드 타입이 가장 응급으로 다루어야 할 상승척도쌍으로 작성하고 그 이유는 강박증, 정신분열증, 경조증 척도가 모두 상승한 환자는 환각이나 망상 경험, 부정적 사고 확장으로 자신 및 타인에게 위해를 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신증적 증상, 현저한 심리적 동요 및 사고 붕괴를 보일 수 있고 충동적 특징이 있어 언제든 위기 상황에 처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작성합니다. 두 문자는 7-8-9 척도, 해석은 황 부위의 정사충을 놓쳐라고 암기하세요. 7-8-9 척도, 해석은 황 부위 정사충을 기억하세요. 문제 130번. 이 문제는 M, M, P, I의 9번 척도 점수가 27점으로 낮은 경우 임상적 양상을 묻는 문제로 답안에는 9번 척도는 경조증을 나타내는 척도로 그 표준 점수가 낮은 경우 쉽게 피로해지고 의욕이 없으며 활력 수준이 낮을 수 있으며 동기가 저하되어 있고 무기력하며 우울한 상태를 보일 수 있다라고 작성합니다. 두 문자는 9번 척도 낮은 경우 피해 활력 동무로 암기하세요. 9번이 낮은 경우 피해 활력 동무를 기억하세요. 이상으로 임상심리사 2급 실기 13일차 제13강을 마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